아, 남영이 옆으로 좀 가봐.
나도 옆에 자리 없어.
아씨, 이놈의 집구석 좋아 터져가지고 발 디딜 곳이 없냐.
아, 영호야, 좀만 참아. 오늘 알바비가 일찍 들어오시면 오늘 저녁은 맛있는 거 사 먹을 수 있어.
아, 맨날 참으래. 제대로 해준 것도 하나 없으면서.
오빠, 우리가 다 열심히 일해서 이거보다 더 좋은 거 사 먹으면 되지.
야, 니 지겹지도 않냐? 우리가 언제까지 이딴 건 하면서 살아야 돼?
아, 시끄러워. 그런 말 시간에 박스나 하나 줬겠다. 빨리 접어.
형은 맨날 부모님 편이지. 형은 아무렇지도 않아?
내가 왜 맨날 부모님 폰이야? 폰도 양보해 줬잖아.
아니, 이건 폴더폰이잖아. 가족 다 같이 쓰는 거고.
아, 오빠들 그만 싸워. 그래, 얘들아, 너희들끼리 싸우지 마. 이게 다 못난 엄마 잘못이야. 엄마가 미안해.
엄마 맨날 자기 탓이래. 이게 다 아빠가 난쟁이라 그래. 아빠가 난쟁이라 아무도 안 알아주고 좋은 직장도 못 얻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사는 거 아니야.
김영호, 조용히 해. 너희 아버지가 얼마나 좋은 분이신데. 너희도 너네 아버지처럼 성실한 사람 봤어? 우리들을 위해서 얼마나 밤낮없이 열심히 일하시는데. 우리가 이렇게 사는 건 다 아버지 덕이야.
얘들아, 아빠 왔다.
오셨어요? 오늘은 얼마나 받으셨어요?
1,000원짜리 5장.
뭐? 아니, 꼭두새벽부터 지금까지 일했는데 겨우 5,000원 줬다고? 아빠 난쟁이라고 조금 주는 거 아니야?
아, 영호야, 이만하면 됐어. 영희 아빠 오늘 수고 많았어요. 얼른 씻고 쉬어요.
그게 영희 엄마 할 말이 있는데.
에? 뭔데요?
내일부터 나오지 말자.
네? 오빠, 그럼 우리 어떻게 해?
장애인 복지금이라도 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? 그쵸, 엄마?
아, 그게 안 그래도 말하려고 했는데 영수야. 그거 몇 주 전부터 안 나온다더라.
뭐? 아, 그거 봐. 역 같은 나라는 우리 같은 장애인 가족 신경도 안 쓰잖아.
아, 엄마, 나 배고픈데.
아, 너무 싫어.
아, 그래, 뭐 금강산도 식후경이라는데 밥부터 먹고 하자. 아빠도 배고프시죠?
어, 그럼.
야.
그래, 우리 가족도 아침부터 박스 접느라 제대로 먹은 거 하나도 없잖아. 영수야, 라면 가져와.
아, 네, 엄마.
아, 근데 잠만. 아니, 또 라면이야?
야. 아니 일도 받았다며. 라면 질려 죽겠어 진짜.
아, 오빠, 라면이라도 있는 게 어디야. 제발 먹을 수 있는 건데 감사 좀 하면 안 돼?
야, 아까부터 진짜 짜증나게 한다.
아, 야, 그만하고 라면도 바로 튀기겠다. 빨리 먹어. 아빠도 얼른 드세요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아빠 먼저 드세요.
아 근데 엄마, 나 이번에 새로 나온 그 에어팟 좀 사주면 안 돼?
뭐? 에어팟? 그게 뭐야, 영호야?
야, 너 뭐 그런 비싼 걸 사달라 그러냐, 눈치 없게?
아니 이거 필요한데 어떡하라고. 형이 사줄 거야?
아, 안 되겠다. 이거 진짜 아끼던 건데. 야, 신흥이 아빠 콩나물.
우와! 형 아삭아삭한 소리가 들려. 라면서 좋아할 것 같아. 개빡치게 하네.
엄마, 아빠 보니까 이런 게 와 있던데요? 오빠가 읽어줘봐.
어. 철거 개고장?
뭐? 철거 계급장? 그게 벌써 왔어? 어디 보자. 아직 한 달이나 남은 걸로 알고 있었는데.
엄마, 이거 뭔데요? 안 좋은 거예요?
집에서 나가라는 거야.
얘들아, 걱정 마. 아빠가 다른 직장 찾아가서 더 열심히 일할게.
여보.
잘 먹었습니다. 아, 엄마 잠시 바람 좀 쐬고 올게요.
그래, 영수야, 너가 첫째라 고생이 많구나.
그런 거 아니니까 걱정 마세요. 금방 돌아올게요.
엄마, 왜 영수 오빠 밤마다 산책 나가는지 알아?
글쎄.
영수 오빠 맨날 저기 저 건너편 부자 동네에서 오는 고기 냄새 맡으러 나가. 그 고기 냄새 맡으면서 자기가 나중에 꼭 성공해서 우리 가족 배 빵빵하게 채워줄 거라.
아, 이제 내가 집안의 가장으로서 가족들을 책임져야겠다.
아, 이번에 재개발할 때 잘한 거 크게 한번 챙길 수 있었겠는데. 웬 젊은 사장님 와서 땅을 미리 다 사가버렸으니 괜히 팔겠다고 해서.
저기 아저씨, 방금 뭐라고 하셨어요?
아니 그게 이 주변 땅을. 뭐야? 누구야? 언제부터 거기 있었어?
아니, 그거보다 그게 무슨 소리예요? 아직 여기 사는 사람도 많고 저희 가족도 여기 살고 있는데 무슨 소리예요?
사람은 무슨 몇 달 동안 집세도 안 내는 것들이. 그놈들이 어떻게 사람 새끼야. 거지지 거지. 사람 대우를 받으려면 적어도 돈은 꼬박꼬박 내야 할 거 아니야? <clears throat> 아무튼 이 주변 땅 계약 다 끝났으니 몇 주는 집 안 빼놓으면 쫓겨날 줄 알고 있어라. 아이씨.
아, 우리 집도 저런 집에 살았으면 잘 살았을 텐데.
아, 형, 엄마 기다려, 가자.
어. 가자, 가자, 가자.
야, 잠깐만. 돈 냄새 개 많이 난다.
그치.
나중에 사주기로 한 거 까먹으면 진짜 안 된다.
아, 알았어, 가자.
엄마! 형 왔어.
어, 왔어?
다녀왔습니다.
영수야, 여기 앉아봐. 표정이 왜 그래? 무슨 일 있었어?
부동산 사람이 집 앞에 있더라고요.
무슨 일 있냐, 영호야?
여보, 영수예요, 영수.
아, 얘가 영수냐?
부동산 사람이 그러더라고요. 여기는 이미 계약 끝났다고 고발될 거라고. 어떡하지?
괜찮아, 괜찮을 거야. 내일 날이 밝으면 애들 데리고 부동산에 한번 가보자.
네.
아, 어서 오세요. 또 너야? 돈 없으면 가세요.
아, 뭐? 아, 이 인간 싸가지가 진짜.
안녕하세요. 거주권 관련해서 여쭤보려고 왔는데요.
아, 그 건너편 마을 반지야?
네.
아, 팔린 거 아니었나? 되게 귀찮게 구네.
아유, 아니요. 갑자기 집에서 나가야 된다는 소리 들었는데.
아, 예, 예. 그 어떤 젊은 사장님이 사간 지 오래요. 그건 그렇고 소문대로 진짜 작네. 뭐가 보이긴 해요?
저기요, 말씀이 너무 지나치시네요. 저희 나름 손님으로 온 건데 인신공격까지 받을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요.
여보, 나 괜찮아.
아.
아니, 그러니까 왜 사는 사람도 의미도 없이 계약하냐고요.
아니, 그 집이 당신들 게 아니라니까. 됐고, 난 계약 끝났으니 그렇게 알고 있어요.
아니, 그러니까 그 사간 사람이 누군지 알려달라고요.
사장님, 나왔어요. 먼저 손님들이 계신데요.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제가 먼저 볼일 좀 봐도 될까요? 급한 일이라.
아, 무슨 일이신데요? 보시다시피 저희도 여간 일이 아니라서.
아이고, 사장님. 아, 오신다고 했으면 연락을 자리라도 마련했을 텐데. 어, 일로 오시죠.
아니, 아저씨. 아직 저희랑 얘기 안 끝났잖아요.
너넨 남의 장사 방해하지 말고 얼른 나가기나 해. 아, 사장님, 여기 앉으시죠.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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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실례가 안 된다면 제가 먼저 볼일 좀 잘 얘기 좀 나눠보고. 제가 뭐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
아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, 말해봐요. 그래서 뭐 어떻게 하고 싶은데요, 또.
아니, 그러니까 그 상한 사람이 누군지 알려달라고요. 그래야 얘기를 해볼 거 아니에요.
또 그 얘기야.
아, 그거라면 제가 도울 수 있을 것 같은데.
앉으시죠.
제 생각에 맞다면 당신이 찾는 사람이 바로 저인 것 같습니다. 무슨 문제로 됩니까?
아니, 그니까 저희 집을 산 사람이 당신이란 거예요?
네, 제가 하고 싶은 사업이 하나 생겨서 그 일대를 샀죠. 아, 이거 비밀이셨군요. 죄송합니다.
아, 아니 그럼 저희는 이제 어디로 가라는 건가요?
그걸 왜 우리가 신경 써야 하냐고요. 그죠?
네, 너무 그러지 마시고요.
아, 네.
뭐, 정 그러시다면 이번에 새롭게 준공된 데로니스 노블클래스 아파트 안 드시나요?
그 입주비가 얼마나 되는데?
그렇게 크진 않습니다. 한 1,000만 원 정도 되네요.
너 자네.
1,000만 원이야? 아니 그럼 몇 년을 일해야 되는 거야? 아, 말도 안 되잖아.
그럼 저희가 저희 집을 팔아서 받는 돈은 얼마죠?
어디 보자. 약 200만 원 정도일 겁니다. 이 정도면 많이 쳐주는 거예요.
얘들아, 여보 가자.
아빠, 우리 얘기 아직 안 끝난.
치워, 아빠 잘 거야.
그래도 거기 있어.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.
드디어 갔네.
저도 그럼 나중에 다시 오도록 해야죠.
아, 예, 사장님, 정하십시오.
이렇게 집을 그냥 잃어버릴 순 없어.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래. 내가 가서 어떻게든 해보자.
저기요, 아저씨.
무슨 일이신가요? 아까 본 아가씨? 분명 이름이 영희 씨였죠?
네. 그게.
무슨 할 말이 있나 봐요.
아, 그럼 부탁이니까 제발 저희 집을 빼지 말아주세요.
그건 뭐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닌데 저도 그 대신 받는 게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? 예를 들면 네, 영희 씨가 저를 도와준다면 뭐 싫을 것 없죠.
제가 뭘 도와드려야 되는데요?
그건 가보면 알게 될 겁니다. 자, 가시죠.
건배. 짠.
아,
사장님, 요즘 힘드시죠?
힘들지. 원래 마음대로 되는 건 하나도 없었어. 요즘 집도 뺏겼어. 응.
세상 사람들 욕심밖에 없어요. 챙겨주는 사람 몇이나 됩니까?
그렇지.
아저씨는 평생 일을 안 하셨나요?
했지. 죽자 살자 했어. 우리 가족 모두가 열심히 일했어.
뭘 어기면서 산 것도 아니잖아요. 그죠?
그렇지.
불공평하죠? 잘못됐지만 바로잡지 않아요. 이 썩어버린 세상은 썩을 대로 썩었어요.
그럼 도대체 어디서 살아야 되는 거야?
그러게요. 어쩌? 달나라라도 가야겠죠?
달나라? 달나라 좋지.
자, 여기가 앞으로 이런 이렇게 계십니다. 집이 좀 좁지만 편하게 계세요.
근데 저기 아저씨, 제가 여기서 뭘 하면 되는 건데요?
아, 그건 뭐 별거 없고 그냥 내가 시킨 거에 반대만 하지 않으면 되는 거야. 야, 일단 야, 앉아봐. 야, 아저씨 차라도 하나 사줄게. 자, 앉아봐. 그래, 잘하네.
살 되자 여자가 가져야 할 가족과 가정에 대한 그 전통적 의무가 어떤 것인가를 은연중 가르치려고 했다. 순결도 입이 닳게 강조하는 것 중의 하나였다. 어머니는 내가 어둠 속에서 남자를 생각하는 것도 용서할 수 없다는 입장을 취했다. 내가 집을 나와 다른 남자와 한 생활을 알았다면 어머니는 목을 맸을 것이다. 그는 나를 원했다. 어린 처녀인 나를 좋아했다. 그는 원하고 또 원했다. 그래서 나는 도덕적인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.
이제야 잠들었네. 문서를 찾아야 돼. 어딨지? 이제 이 지긋지긋한 생활 끝이야.
아니야.
엄마! 아빠! 나 두고 어디 간 거야?
집은 이게 뭐야? 엄마! 오빠들! 나 버리고 어디 간 거야? 나만 두고 가면 어떡해? 어떡하냐고!
야, 난쟁이 딸 아니야?
그러게, 우린 또 왜 저러고?
저기요, 아저씨.
영희야, 영희 맞나? 잘 지냈지?
아저씨, 나중에 다 말씀드릴게요. 먼저 철거 확인증이 필요해요.
미안한데 그건 안 돼. 네가 아버지가 이미 집권을 팔아붙고 그 젊은 사장이 사갔잖아.
아저씨는 누구 편이에요? 그 집 저희 가족 거예요.
그러면 네 직권이랑 폐차를 다 얻나? 그건 문제 없을 기다.
저기요, 진짜 됐죠?
그건 됐고 한동안 네 가족이 너 엄청 찾았는데 네 가족 이사한 건 알지?
네? 저희 가족 이사 갔어요?
그래, 간신히 싼 곳을 찾았다 카더라. 아마 사무장님 아실걸. 한번 가봐라.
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.
그래.
저기요.
네.
누구 계세요? 저기요.
영희야, 아니 그동안 어디 있었어? 우리는 얼마나 찾고 다녔는지 알아?
그냥 좀 힘든 일이 있었어요.
그래, 일단 따라와봐. 저기 보이지? 위에서 세 번째 집. 저기 가면 윤신네 아주머니라고 계실 거야. 그분이 널 찾으려고 하루도 빠짐없이 여기 오셨어. 아마 그분이라면 너희 가족이 어디로 간지 알고 계실 거야. 얼른 찾아와.
감사합니다. 찾아가 볼게요. 안녕히 계세요.
그 후로 나는 사무실에 나와 주택 공사장을 향해 힘겹게 걸어갔다. 가뜩이나 무거운 팔과 다리를 억지로 움직여 나아간 그곳엔 무언가를 찾는 듯이 두리번거리는 부자가 있었다.
저 나쁜 새끼. 내가 마주치면 죽여버릴 거야.
저기요, 안색 안 좋은데 괜찮으세요?
네, 저 괜찮아요.
이거 가져가셔서 돈 내시면 돼요.
감사합니다. 이제 됐다. 엄마, 아빠, 보고 싶어. 위에서 세 번째 집. 저기다. 저기요, 아주머니. 계세요? 저 좀 도와주세요, 제발.
누구야? 누군데? 영이니? 영이야! 어디 있었어?
주머니.
아줌마가 너를 얼마나 찾아다녔는데. 일단 들어와라.
아니, 이게 뭐야? 응? 좋습니다, 아주머니. 그보다 빼앗겼던 걸 찾아왔어요.
잘했다, 잘했어. 근데 이게 지금은 오늘 자는 게 좋을 것 같아. 자고 나서 얘기하자, 영희야. 알았지?
아니요, 아주머니. 말씀 듣기 전에 잠이 안 올 것 같아서요. 사무장님이 아주머니께서 다 아실 거라고 하셨는데 저희 가족 이사 간 곳 아시죠?
그럼 알지. 영희 너가 떠나고 얼마 안 있어서 너희 아버지가 갑자기 사라지셨어. 가족 다 같이 성남에 가려고 했는데 그렇게 못하게 됐지.
그럼 지금은 어디에?
너무 놀라지 말고 들어, 영희야. 너희 아버지가 돌아가셨어.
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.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니요.
너가 떠나고 얼마 안 있어서 벽돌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너희 아빠 시신을 발견했대.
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. 아주머니 다시 말해봐요.
미안해, 영희야.
그게 잘 맞는 말이냐고요. 저희 아버지는요.
미안해. 미안해.
그럼 저는 또 어떡하고 저희 가족은요. 저기 문 좀 열어주세요. 오빠, 나 왔어.
영호야, 영호야, 누구 왔나 보다. 문 좀 열어드려.
귀찮게. 누구세요? 형! 엄마! 엄마 영희 왔어!
영희야! 엄마! 영희야!
엄마, 오빠 때문에 어디 있었어? 내가 얼마나 찾았는데. 우리 한 달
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, 어?
엄마, 미안해. 내가 하지 말아야 할 짓을 해버렸어. 난 그저 그냥 우리 빼앗긴 집 되찾으려고.
영희야, 울지 마. 우린 너가 돌아온 것만으로도 만족해. 그러니까 울지 마.
근데 눈물이 계속 나는 걸 어떡해. 오빠, 우리 제발 꼭 아빠 몫까지 성공하자. 응?
야, 닌 당연한 걸 왜 물어보냐? 우린 남들한테 무시 안 받을 거고 훨씬 성공할 거야. 꼭 그렇게 될 거야.
이리 와. 엄마.
아빠, 잘 지내시죠? 아빠가 들으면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이 하나 있어요. 영희가 돌아왔어요, 아빠. 다행히 살 집도 구했고 이제 새로 시작해보려고요. 아빠의 빈자리가 크게 느껴지지만 항상 아빠가 저희를 위해 성실히 일해주신 것 기억하면서 저도 우리 가족을 위해 한번 노력해 볼게요. 아빠, 하늘에서 지켜봐 주세요. 아빠에게 작은 아들 영호가.
엄마, 나 어때? 나 예뻐?
<laughs> 우리 딸 누구 딸인데 예쁘지 그럼. 엄마는?
엄마도 예뻐.
자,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야, 영아, 너 알바 안 늦었냐?
아, 천만 늦었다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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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엄마, 나 아빠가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. 엄마도 아빠 보고 싶어. 아빠 보고 싶어요.
깨지고.